다른 힐러님 또 없으십니까? 아니, 제가 거부하는 게 아니고 그냥 이제 기회를 평등하게 드리기 위해서. 예씨! 오우씨. 오, 조졌는데? 나 죽었다 이거. 살았다. 오, 살렸어. 감사해요. 등허리 다 내줬는데 역시 익숙하시군요. 익숙해요. 익숙하네. 우리 첫째님 힐 따스하게 잘 주세요. 저희 첫째님은요, 길도 잘 잃고
두 마리?
아, 맞다.
아, 맞다.
<laughs>
아, 맞다, 금지.
가끔씩 너무 많은 풀링을 하세요.
아, 왼쪽은 안 땡겨도 방금 얘기했잖아.
아까 아니야, 아까 땡겨.
이거, 아!
2초 전에도 얘기를 했지만 까먹을 때도 있죠. 하지만 굉장히 잘 버텨요. 잘 버티시는데 갑자기 사라지세요. 안 돼.
와.
당황하지 말고 째세요.
아, 어렵다.
일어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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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? 다 잡은 거잖아.
아,
일어나도 되잖아. 어.
제 생각엔 우리 첫째님 아직 경험이 많이 부족해서 그럴 수도 있거든요. 보채지 마시고 소리 지르지 마시고
네임드 있어요?
애들 날까봐.
아, 이렇게 올라가요. 올라가. 오른쪽으로 붙어서, 오른쪽으로 붙어서, 아니!
우리 첫째님 힐 잘해주세요. 첫째님 그리워요.
잘 빠져요. 아니!
야!
뭐야?
아니, 못자 머리 호두가 다 들었어.
뭐야?
<laughs> 죄송합니다.
해제, 해제.
나는 내가 문제인 것 같아.